구조독해 1강의 1번입니다. 가주어 진주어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it that 가주어 진주어이고 밝혀진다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that이 실제로 여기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that을 해석을 해서 그것이 밝혀진다 라고 하면 되겠죠. 자, 비결인데요. 어떤 비결이냐면 우리의 최근 늘어난 수명의 비결이 되겠죠. 우리가 최근에 이제 수명이 늘어났는데 그 우리의 최근에 늘어난 수명에 대한 그런 비결이 이렇게 됩니다. 비결이. 그리고 지금 주어가 secret 단수고 그래서 동사도 is 단수가 왔습니다. 주어 동사. 이 behind부터 얘까지는 지금 얘를 꾸며주는 거죠. behind가 전치사기 때문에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 앞까지가 주어가 되죠. 그래서 우리의 최근에 늘어난 수명의 비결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비결은 그리고 not 하고 A but B 이렇게 됩니다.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그래서 그 수명의 그 비결이 due to 뭐뭐 때문이 아니다. 유전학이나 자연 선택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명이 늘어난 비결이 유전학이나 자연 선택 때문이 아니라 뭐다? B다. 오히려 자, 지금 due to를 지금 받아오고 있는 것 같죠? 이것 이것 때문이다. 뭐 끊임없는 향상 때문이다. 그래서 유전학이나 자연 선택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끊임없는 향상 때문이다 라고 오고 있습니다. 어떤 끊임없는 향상이냐면 우리의 전반적인 생활 수준을 만들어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전반적인 생활 수준을 만든 그런 끊임없는 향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첫 번째 문장부터 엄청나게 들어 있습니다. 가주어, 진주어가 들어 있고, 그다음에 not A but B도 들어 있고, due to를 이렇게 병렬로 받아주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 문장을 합쳐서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최근에 늘어난 수명의 비결은 유전학이나 자연 선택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전반적인 생활 수준의 끊임없는 향상 때문이라고 밝혀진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학과 공중위생 관점에서 라고 하면 되겠죠. 관점으로부터 이 발전은 그 다음에 그야말로 혁신적인 것이었다가 되겠죠.
지금 늘어난 수명의 원인이 비결이 뭐라고 되어 있다? 우리 생활 수준이 향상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생활 수준이 향상되어서 수명도 늘어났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떻게 생활 수준이 향상되었냐를 봤을 때 의학이 발달되었고 공중위생이 발달되었기 때문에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의학과 공중위생 관점으로 이 발전은 그야말로 혁신적인 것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명이 어떻게 늘어났다고 보는 건가요? 생활 수준이 높아졌다. 어떻게 높아졌다? 의학이 발달했다. 그리고 공중위생이 발달했다. 라고 되는 거죠. 공중위생 같은 경우는 어떤 걸 말을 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끗한 물을 마시고 손을 자주 씻을 수 있고 이런 걸 말을 하는 거겠죠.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고, 그리고 당연히 의학도 많이 발전되었기 때문에 수명이 늘어났다. 예를 들면 주요 질병들인데 such as는 뭐뭐와 같은이죠. 천연두, 소아마비, 홍역과 같은 주요 질병들은 have been pp 현재 완료 가 그 뭐지, 수동이 와 있죠. 그래서 근절되어져 왔다. 수동태로 해석을 해줍니다. 현재 완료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면서 be pp니까 수동으로 해서 근절되어져 왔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런 주요 질병들이 근절되어져 왔다라는 뜻이 됩니다. 어떻게? 의료가 발달되고 공중위생이 발달됨으로써 천연두, 소아마비, 홍역 같은 그런 주요한 질병들이 없어져 왔다. 뭐에 의해서? 대규모 예방접종에 의해서. 그렇죠? 이렇게 의학이 발달함으로써. 그리고 사실 대부분의 옛날에 대부분의 병은 뭐 예를 들면 손을 깨끗이 못 씻어서 또는 깨끗한 물을 마시지 못해서 이런 식으로 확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공중위생도 굉장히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대규모 예방접종으로 인해서 굉장히 이런 주요한 질병들이 근절되어져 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at the same time, 동시에 더 나은 생활 수준이 have reduced, 줄여왔다가 되죠. 감소시켜왔다. 무엇을? 영양실조와 감염을 줄여왔다. 상당히 감소시켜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have pp로. 근데 지금 더 나은 생활 환경을 꾸며주기 위해서 과거 분사가 와 있죠. 그러면 이까지 해석을 다시 해보면 교육, 주거, 영양, 그리고 위생 체계의 발전을 통해 성취된 이렇게 되어 있죠.
다시 교육, 주거, 영양, 위생체계 이런 모든 원인들, 이런 것들이 발전한 것을 통해서 성취되었다. 뭐가? 더 나은 생활 수준이 성취되어서 이 더 나은 생활 수준이 상당히 영양실조와 감염을 감소시켜 왔다라는 것이 됩니다. 어쨌든 지금 계속 위생이나 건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컴마가 있고 ing가 있습니다. 그럼 분사 구문이 돼서 뭐뭐 하면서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막으면서 뭐를? 많은 불필요한 죽음을 막으면서 아이들 사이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예전에는 정말 아이들이 안 죽어도 되는데 죽어야 되는 그런 환경이었던 거죠. 그런 정말 뭐 전염병이 너무 빨리 퍼지는 거죠. 백신, 그러니까 예방 접종만 할 수 있었다면 살 수 있었던 그런 많은 아이들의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막으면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누가 막으면서일까요? 주절의 주어를 봐야 되겠죠? 더 나은 생활 환경이, 더 나은 생활 수준이 이런 불필요한 죽음을 막으면서가 됩니다. 왜 ing가 왔냐? pp가 올 수도 있는데 ing가 왔죠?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능동이 되겠죠. 능동이라서 ing가 왔다. 분사구문 모양 꼭 기억해 주세요. 게다가 기술들이 이용 가능해져 왔다. 이렇게 됩니다. 주어 동사. 근데 어떤 기술이냐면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죠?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기술들이 이용 가능해져 왔다가 되는 것이죠. had pp가 됐고 이 기술이 주어고 이게 동사가 됩니다. 자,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기술들이 이용 가능해졌다. 누구에게? 대중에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whether는 뭐뭐든 뭐뭐든 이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든 아니면 이거를 통해서든 이렇게 되어 있죠. 뭐뭐를 통해서라는 뜻이 되고 보니까 부패를 막기 위한 냉장을 통해서든 또는 체계화된 쓰레기 수거를 통해서든 이렇게 두 가지를 병렬로 나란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패를 막기 위한 냉장을 통해서든 체계화된 쓰레기 수거를 통해서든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콤마 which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 되겠죠. 통해서든 그것은 이렇게 됩니다. 그것은 그 자체로 제거했다. 무엇을? 많은 질병의 공통된 원인들을. 그러니까 이 방법이든 이 방법이든 상관없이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했다? 질병의 원인을 제거시킬 수 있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컴마 뒤에 which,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이라고 해주면 되고 여기에 that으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 인상적인 변화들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have pp로 동사가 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not only A but also B 구문이 나오죠. A뿐만 아니라 B도. 그래서 이런 인상적인 변화들은 극적으로 영향을 끼쳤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어떤 방식에 영향을 끼쳤냐면 문명 사회가 먹는 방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명이 먹는 방식에 극적으로 영향을 끼쳤을 뿐만 아니라가 되는 거죠. 그리고 in which를 주의해야 되는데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in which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the ways를 뒤에다 넣어보면 됩니다. 문명사회가 먹는다 방식으로가 돼서 뒤에 in the ways가 원래 있었겠죠. 문명사회는 그 방식으로 먹는다 였기 때문에 in the ways가 돼서 the ways는 which로 대신해주고 in을 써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뒷문장이 완전하다는 거 그렇게 기억을 해줘야 되고 in을 뺄 수 없다는 거를 기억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한 뭐 했다? 결정했다. 결정해왔다. have pp 이렇게 have를 똑같이 받고 있겠죠? 이 문명사회가 어떻게 살고 죽는지를 결정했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한번 해보면 이 인상적인 변화가 문명사회가 먹는 그런 방식에 극적으로 영향을 끼쳤을 뿐만 아니라 문명사회가 어떻게 살고 죽는지를 결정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뭘까요? 수명이 늘어난 비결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명이 늘어난 비결이 뭐냐? 우리의 전반적인 생활 수준의 향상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고 이제 밑에 그 예시를 적어 놓은 겁니다. 어떻게 우리의 생활 수준이 향상되었는지 뭐 의학이나 공중위생이나 그죠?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예시를 들면서 뭐 냉장이라든지 그죠? 이런 여러 가지 예시를 들면서 아, 이것 때문에 우리의 평균 수명이 늘어날 수 있었다. 생활 수준이 향상되었기 때문에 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